선생님은 왜 대장항문외과를 선택하게 되셨나요?
일단은 제가 이제 그 대학생 때부터 이제 커리큘럼이 있는데, 저 이제 다른 뭐 내과적인 그런 것보다는 외과적인 그런 좀 수술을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이렇게 커리큘럼 뜰 때 재미를 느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여러 가지 외과 중에서도 뭐 상부 위장관, 이렇게 대장 항문, 뭐 혈관외과, 이식외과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제 제가 이제 레지던트나 전임의 수련할 때 이렇게 보니까는 대장 항문 쪽이 가장 수술을 많이 하고 앞으로도 환자가 늘어날 것 같다는 게 있었고, 그래서 이제 좀 더 이제 수술을 하는 게 재미를 느꼈기 때문에 그쪽 분야를 해서 많은 수술을 해보자 하고 생각해서 이쪽 대장항문외과를 지원하게 됐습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그 외과 중에서 대장항문외과를 갖다가 지원하는 선생님들이 이제 가장 많이 되는 추세였고, 지금 이제 예전만은 못하죠. 다른 과를 이제 지원하는 분들도 많지만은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대장항문외과를 갖다 지원하는 분들이 많은 추세였습니다.
가장 보람을 느낄 때는 언제였나요?
뭐 가장 보람 느낄 때야 환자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다른 병원에서 수술하고 재발을 한다거나 아니면 다른 병원에 이제 만족을 못하고 오는 환자분들이 많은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아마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최고의 대장 항문 병원이다 보니까 그런 환자들이 많은데, 그런 환자들이 저희 병원에 와서 수술을 하거나 치료를 받고 이제 만족해 가는 모습에 이제 저희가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송도병원에서 오랜 시간 동안 진료를 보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이제 이 송도병원에 온 계기가 대학병원에서 전임의를 하고 있을 때 이 송도병원에서 한 달간 이제 observation 할 수 있는 계기가 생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와서 한 달간 이 병원에서 이제 수술에 대한 것도 배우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는 그 당시만 해도 이제 제가 대장항문 쪽에 이제 대학병원에서 전임의였지만은 이 송도병원 자체를 몰랐었는데 여기 와 보니까는 정말 수술을 많이 하고 다른 데서 보기 드문 케이스 같은 경우, 대학병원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이제 뭐 암 환자나 그런 이제 뭐 이식 환자나 그런 수술을 하다 보니까 이런 항문 질환 쪽으로는 별로 수술을 볼 기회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왔더니 많은 수술을 하고, 그 당시만 해도 이제 저희가 여기 지원했을 때 합격을 못하고 또 1년 이상 다른 병원에서 근무하고 다시 또 지원을 하는 선생님이 있을 정도였고, 송도병원이 그 당시에 이제 지금도 그렇지만은 항문외과 쪽으로는 뭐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삼성전자, 그리고 뭐 외국으로 따지면 엔비디아 정도의 그런 이제 성장의 가능성도 있을 뿐더러 그런 최고의 병원이라고 생각해서 이 병원을 지원하게 됐고, 이제 이 최고의 병원과 이렇게 함께하고 같이 연구하고 공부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20년 동안 이렇게 버티면서 이 병원에 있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송도병원에 대해서 자랑을 해주신다면?
저희 병원이 아무래도 항문 전문 병원에 특화되어 있다 보니까 저희 병원에 와서는 모든 항문 질환이 다 이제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병원에서 이제 대학병원은 이제 MRI 같은 게 있지만은 이런 전문 병원 규모에서는 MRI 있는 병원이 국내에서 몇 개 병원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그런 항문 쪽에 관련된 그런 검사를 할 수 있는 모든 게 다 저희 병원에 있는 상태거든요. 그것뿐만 아니라 치료할 수 있는 모든 것까지 그런 랩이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 오시게 되면은 항문 질환에 대한 다양한 그런 본인의 증상 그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송도병원 선생님들이 공부를 많이 하고 계신다고 하던데 어떤 방식으로 공부를 하고 있고 왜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하시나요?
일단은 저희가 공부를 해야 이제 환자분들한테 도움을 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신규로 이제 들어오는 선생님 있으면은 저희 모든 선생님들이 이제 그 선생님들에게 파트를 나눠서 강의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매주 컨퍼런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컨퍼런스에서 뭐 저널 리뷰 같은 걸 해서 공부를 한다거나 본인이 한 주제를 맡아서 이렇게 발표하거나 그런 걸 하고 있고, 하다못해 저희가 회식 같은 거 할 때 저희 건배사가 공부합시다입니다. 그래서 공부합시다 하면서 또 술을 한잔 <laughs> 마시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저희 병원이 대한민국 최고의 병원이잖아요. 일단은 이걸 2등에서 1등 가는 것보다 수성하는 게 더 어렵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희 병원이 꾸준히 이렇게 1등 병원으로 유지하려면은 다른 병원보다 더 노력을 해야 되고, 저희 병원은 국내 최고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병원이 되려고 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뭐 저희가 해외로도 진출할 수가 있고, 이제 해외 가서 발표도 할 수 있고, 저희 성과에 대해서 이제 또 외국 환자분들이 저희 병원에 또 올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희가 좀 더 노력을 해야 1등을 일단 지키기 위한 목적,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세계적으로 이거 한국에도 이제 K-팝, 그럼 K-드라마 마찬가지로 한국에도 K-의료, 특히 항문 질환 쪽, 지금 성형외과 쪽만 좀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K-의료 해가지고 항문 질환 하면 송도병원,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는 겁니다. 사람이란 게 도전하지 않으면 죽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제가 맡은 분야뿐만 아니라 좀 더 있으면 관심을 좀 더 가지긴 해야죠. 아직까지는 그런데 일단은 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치료 쪽으로 좀 더 관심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공부를 해야죠, 그쪽으로. 그래서 이제 치료 수술하고 나서 나중에 환자분들이 분명히 이제 이게 괄약근이 잘리는 수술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불편한 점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더 연구를 해서 근육을 재생할 수 있는 그런 연구도 좀 해보고 싶은 그런 건 있습니다.